봐. 무겁기는 또 오살나게. 물티슈는 네가 주문해서 쓰고 앱솔루트나 시키면 갖다 줘. 이 부분만 하면 매출 과목은 다 합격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우리 일이에요. 근데 몇 명, 10명이나 20명한테나 얘기해보고 30명한테 얘기해보고 그러고는 열심히 했는데 안 됐다고 할 게 아니라 내가 아는 사람한테 다 얘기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만나는 사람한테도 얘기하세요. 그럴 만큼의 품질과 가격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과목은 뭐냐? 조직도입니다. 조직도. 이 조직도가 맞아야 돼요. 많은 분들이 매출은 어떻게든 맞춰내려고 그러는데 조직도에서 굉장히 힘들어해요. 조직도는 뭐냐면 애터미 제품을 애용하는 애용자, 애용하는 애용자라는 것은 이 제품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쓰는 고객 있죠. 그런 애용자가 본인의 좌측과 우측에 각각 50명, 50명 이상이 되면 조직도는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애터미 제품을 한 번 써보고 괜찮네 이 정도가 아니라 화장품 세트를 놓고 쓰더라도요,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게 앰플이나 에센스예요. 근데 6가지를 쓰다가 앰플이 뚝 떨어졌네? 그런데 주문을 해서 써야 되겠다 싶었는데 나머지 5개를 써보니까 그것도 좋아. 그러니까 그냥 쓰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애용자라 하면 한 이틀 정도 기간을 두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주문해서 계속해서 쓰고, 혹시 필요한 다른 제품의 신상품이 나왔나 볼 수 있을 만큼 내 직장이 있고 내 가게가 있고 내 사업이 있어서 바쁘긴 하지만 집에서 생활하는 생필품을 사서 쓰는데 애터미 제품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고객을 만들어내는 게 조직도예요. 여기 오시는 분들께서 제품을 쓰시면요, 전부 다 애용자는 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그 과정에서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면 소비자는 만들어집니다. 그 소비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내 경험이나 관계를 가지면서 애용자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인간관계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게 뭐냐? 후속관리다. 상담을 해야 된다. 상담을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다 공산품들이에요. 혹시 정말 나는 좋았는데 특이 체질이 있어요. 저는 복숭아를 먹고 뭐가 난다는 사람들을 이해를 못해. 그 맛있는 걸 먹고. 저는 그래요. 근데 복숭아만 있는 게 아니라 옥수수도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맞죠? 우유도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나 좋은 우유인데 그 우유를 권했는데 못 먹는데 알러지가 있대요. 그렇듯이 이 명단에서 제품을 쓰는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상담해주고 후속 관리할 수 있는, 이때는 PV가 안 나와지죠. 이 후속 관리하고 상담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 필요하냐면요, 제품이 너무 싸요. 제품이 너무 흔한 제품이에요. 박사님께서 강의하실 때 뭐라고 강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구나. 치약이, 칫솔이 정말 애터미께 좋은데 이게 뚝 떨어지면 반드시 애터미 것을 찾아 쓰는 소비자보다는 우리 생활 패턴에 있어서 크게 좌우하지 않는 금액이다 보니 선뜻 슈퍼에서 사다 쓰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우리가 취급하는 아이템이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고객들에게 관리해주고 상담해주고 계속 체크하지 않으면 화장품이 뚝 떨어졌는데